저는 고양이입니다. 하지만 인간보다 더 인간을 잘 아는 고양이죠. 매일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인간이란 참 이상한 종족이에요. 진리를 찾는다고 말하면서 정작 그 진리 앞에서는 눈을 감고 행복을 원한다고 말하면서 스스로 불행을 만들어냅니다. 어느 날 제 주인 선생이 말했습니다.
고양이야, 넌 좋겠다. 걱정도 고민도 없잖아.
그때 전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죠. 선생님, 당신들이야말로 하루 종일 걱정과 고민으로 자기 자신을 잊으려 애쓰는 존재 아닐까요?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이상하고 사랑스러운 생물, 인간을 관찰하기로요. 그리하여 한 마리 고양이의 눈으로 본 가장 솔직하고 가장 유쾌한 인간 풍경이 시작됩니다. 저는 고양이입니다. 아직 이름은 없습니다. 태어난 곳도 부모도 형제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다만 처음 눈을 떴을 때 세상은 이미 너무 복잡하고 시끄러웠습니다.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아이의 울음소리, 문간에서 지저대는 개의 고함, 그 위로 얇게 깔린 장터의 소음, 그리고 부엌에서 끓어오르는 된장의 냄새와 간장의 짠 향기. 모든 게 뒤섞여 세상은 처음부터 저를 향해 시끄러운 환영을 건넸습니다. 비에 젖은 골목의 냄새는 차갑고 돌틈 사이로 스며든 먼지는 목을 칼칼하게 했습니다. 저는 조그마한 몸을 움츠린 채 그저 살아남기 위해 세상을 바라보았죠. 사람들의 발소리는 늘 분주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어디론가 급히 달려가야만 하는 듯 뛰었고 잠시 멈춘 이조차도 생각보다 더 바쁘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소리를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아, 인간이란 생물은 태어날 때부터 서두르며 사는구나. 비 오는 어느 날 젖은 신문지 밑에서 떨고 있던 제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우산 끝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졌고 그는 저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죠.
이놈, 눈빛이 묘하네.
그렇게 저는 그 선생이라 불리는 인간의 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제 인생, 아니 제 관찰이 시작된 것이죠. 나는 인간의 집에서 인간의 언어를 들으며 인간이라는 생물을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따뜻한 손길 뒤에 감춰진 욕망과 그들의 웃음 속에 숨어있는 공허를 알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곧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생명체는 결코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라는 걸요. 비오는 어느 날 저는 한 인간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는 선생이라 불렸습니다. 어쩌면 학자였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제 눈엔 그는 단지 생각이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늘 무언가를 골똘히 고민하면서도 정작 그 고민의 끝은 아무데도 닿지 않았거든요. 선생의 집은 자그마했습니다. 책이 가득했고 차 냄새가 났으며 어딘가 눅눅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관찰자로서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 고양이는 인간을 구경하기로 마음먹은 것이죠. 선생은 매일 아침 졸린 눈으로 신문을 읽었습니다. 신문에는 늘 세상의 진보, 문명의 발전 같은 단어가 가득했지만 그의 표정은 전혀 진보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커피를 마시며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세상은 너무 서양 흉내야.
하지만 이 말을 하면서 그는 유럽식 의자에 앉아 영국산 파이프를 문 채 문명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모순이 참 재미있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를 비판하는 척하면서도 그 비판조차 또 하나의 유행처럼 즐기는 존재더군요. 선생의 집에는 종종 친구들이 놀러왔습니다. 가장 자주 오는 이는 메이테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는 말이 많고 세상에 대해 불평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불평은 언제나 술잔과 함께 흘러갔습니다.
선생, 인생이란 결국 허무해. 공부를 해도 돈을 벌어도 결국 무덤으로 가잖아?
그 말에 선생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도 무덤 가는 길이 조금이라도 편하면 좋잖아.
저는 책장 위에서 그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이들은 늘 세상과 싸운다고 말했지만 정작 그들의 싸움은 탁자 위의 대화에서 한 발짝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참 이상했습니다. 불평하면서도 그 불평 속에서 안락함을 찾고 변화를 원한다고 외치면서도 실제로는 그 변화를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일상을 지켜보며 인간이라는 생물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도 우정도 신념도 그 본질은 다 비슷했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잊기 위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어느 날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양이야, 너는 좋겠다. 남의 눈치도 안 보고 세상 걱정도 안 하니까.
그 말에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선생님, 저야말로 매일 인간 걱정을 합니다. 당신들이 저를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자주요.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더 많은 인간들을 보았습니다. 이웃집에는 늘 자신을 자랑하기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고 그 옆집에는 허영심으로 가득 찬 부인이 살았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경멸하면서도 동시에 질투했죠. 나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관계란 서로 닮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위한 투쟁이구나. 선생은 어느 날 문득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곤한 미소가 번져 있었죠.
이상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세상이 더 모호해져.
그 말이 저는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고양이의 세상은 단순합니다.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잡니다. 하지만 인간의 세상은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찾는다며 밤새 책을 읽고 다음날 아침엔 그 책을 덮으며 허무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허무를 또 글로 쓰며 다른 사람에게 팔죠. 선생의 제자 중 하나는 부유한 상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늘 최신식 양복을 입고 다녔죠. 하지만 그 옷 안에는 공허한 마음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선생님, 사람들은 저를 부러워하지만 전 제 자신이 싫습니다.
선생은 대답했습니다.
그건 좋은 징조야. 싫어한다는 건 적어도 자신을 들여다본다는 뜻이니까.
그 대화를 들으면서 저는 느꼈습니다. 인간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누군가 자신을 이해해 주길 바라죠. 하지만 정작 누군가가 그 마음을 정확히 짚으면 그들은 그 사람을 피합니다. 정말 이상한 종족이에요. 계절이 몇 번 바뀌었습니다. 벚꽃이 피고 낙엽이 떨어지고 눈이 쌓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점점 나이를 먹어갔습니다. 한때 호기심으로 가득하던 눈은 이제 세상의 피곤함을 조금은 알게 되었죠. 선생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책을 읽고 차를 마시고 고민하고 때로는 허무에 젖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그 한숨 속에는 묘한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말했습니다.
고양이야, 내가 나보다 현명할지도 모르겠다.
저는 속으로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그건 당신이 아직 완전히 절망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이란 존재는 언제나 모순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유를 원하면서도 제약 없이는 견디지 못합니다. 사랑을 갈망하면서도 가까워질수록 두려워합니다. 삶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그 삶을 낭비하는 데 익숙합니다. 나는 그런 인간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인간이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건지도 몰라. 저는 이 집의 구석구석을 다니며 수많은 인간의 흔적을 보았습니다. 책장 위에는 이상이, 식탁 위에는 현실이, 그리고 그 틈에는 허무가 놓여 있었죠. 그것이야말로 인간의 집, 인간의 마음의 구조였습니다. 언젠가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당신들이 진정으로 찾는 건 진리가 아니라 자신을 용서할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밤이 깊어지면 선생은 종종 저를 무릎에 올려놓았습니다. 창밖엔 바람이 불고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죠. 그는 조용히 제 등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고양이야, 내 눈엔 세상이 어떻게 보이니?
저는 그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반쯤 감고 부드럽게 울었죠. 미안해요, 선생님. 당신들이 사는 세상은 너무 복잡해서 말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은 모순이 있어요. 봄이 오고 다시 벚꽃이 피었습니다. 선생은 여전히 차를 끓이고 책을 읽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변하지 않았지만 어쩐지 그 속에는 예전보다 조금 더 고요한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세상을 비웃는 대신 조용히 이해하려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나이란 그런 것일지도 모르죠. 많이 보아야 덜 말하게 되고 덜 미워하게 되는 것. 저는 이제 더 이상 젊지 않습니다. 몸은 둔해졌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도 줄었지만 이제는 인간의 허점이 그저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들이 완벽하지 않아서 세상이 조금은 부드럽게 보이기 때문이죠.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받으며 생각합니다. 그래, 이 세상은 여전히 이상하고 인간은 여전히 어리석지만 그 어리석음 덕분에 사랑도 웃음도 존재하는 거겠지. 저는 고양이입니다. 이름도 없고 세상에 특별히 남긴 것도 없지만 그 대신 모든 인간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게 된 고양이입니다. 오늘도 선생은 조용히 차를 마시고 창문 너머로 하늘을 바라봅니다. 저는 그의 발밑에서 느릿하게 몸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간이란 참 이상하지만 그래도 미워할 수 없는 존재구나.
나는 고양이로소이다는 한 마리 고양이의 눈을 통해 비춰본 인간의 초상입니다. 그 유머 속엔 풍자가 있고 그 풍자 속엔 슬픔이 있으며 그리고 그 슬픔 속엔 결국 인간에 대한 깊은 애정이 숨어 있습니다. 나쓰메 소세키는 이 작품을 통해 묻습니다. 인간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그는 철학자처럼 답하지 않고 단지 고양이의 시선으로 익살과 냉소 그리고 연민을 담아 그 질문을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고양이는 우리를 비웃습니다. 허세로 가득한 말, 끝없이 반복되는 자존심 싸움, 조금만 불편해도 쉽게 흥분하는 인간의 감정들. 하지만 그 비웃음은 결코 증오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사랑하기에 미워할 수도 없는 존재를 바라보는 시선에 가깝습니다. 소세키의 고양이는 결국 말합니다. 인간은 어리석지만 그래서 사랑스럽다. 그 한 문장이야말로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이 이야기가 쓰인 지 100년이 훌쩍 넘었지만 그 안의 인간들은 지금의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명예를 좇고 인정받고 싶어하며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삶의 이유를 잃었다가도 작은 친절 하나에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는 존재들. 고양이의 시선은 결국 우리 스스로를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향해 웃을 때, 누군가를 향해 비난할 때, 그 고양이는 우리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하죠. 당신도 나와 다르지 않아요. 이 작품이 오늘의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첫째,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 그 불완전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타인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 둘째, 삶의 의미는 거창한 이상이 아니라 매일의 평범한 하루, 그 속에서 서로에게 미소 짓는 작은 순간들 속에 있다는 것. 셋째, 진정한 지혜란 세상을 너무 진지하게 바라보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 때로는 고양이처럼 세상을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보며 웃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는 여전히 바쁘고 끊임없이 비교하고 자신을 증명해야만 살아남을 것처럼 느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고양이는 묻습니다. 정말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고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지나쳐온 순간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고양이로소이다는 결국 인간의 위선을 비웃으면서도 그 위선 속의 따뜻함을 잊지 않은 작품입니다. 나쓰메 소세키는 인간을 꾸짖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바라보고 그들의 모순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고전이 세월을 넘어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복잡한 세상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자신을 조금은 부드럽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당신이 어리석다고 느낄 때, 실패했다고 생각될 때, 이 고양이의 시선을 떠올려 보세요. 아마 이렇게 속삭일 겁니다. 괜찮아요. 당신은 그저 인간일 뿐이니까요. 지금까지 고전을 읽는 시간 꿈꾸는 명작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